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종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새로운선택 당원 동지 여러분, 22대 총선을 앞두고 저는 종로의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합니다. 종로는 대한민국 정치를 선도해 왔습니다. 정치가 격변하고 혼란스러울 때마다 늘 중심을 잃지 않고 우리나라의 방향타 역할을 해준 것이 종로입니다. 지역 연고가 없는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을 길러낸 것도 다름 아닌 종로입니다. 진보의 촛불과 보수의 태극기를 모두 품은 것도 다름 아닌 종로입니다. 종로는 그 누구의 텃밭도 아닙니다. 여기에서만큼은 진보도 어색하지 않고 보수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로는 지겨운 양당 체제를 뛰어넘는 새로운 도약대에 걸맞은 곳입니다. 지금 우리 정치는 끝을 모르고 추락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혼자 다 결정하는 대통령의 입만 바라보며 앵무새처럼 따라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당 대표를 지키기 위해 온몸을 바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줄 모르는 편가르기와 팬덤 정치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답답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국민은 만성적인 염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도저히 부끄러워서 못 짓겠으니 표를 줄 수 있는 하나의 정당을 만들어 달라. 제가 거리에서 만난 평범한 시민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정치인이 된 뒤로 저는 줄곧 우리 정치를 바꾸고 싶었습니다. 조국 사태 때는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강하게 언행불일치와 내로남불을 비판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에는 정치권의 새로운 선택지를 만드는 일에 가장 앞장섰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지만 저는 제 신념과 약속을 지켜왔습니다. 그 점만큼은 대한민국 어느 정치인과 비교해도 모자라지 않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공동대표를 맡은 새로운 선택은 정치 혁신을 추구하는 제3지대 정당 중에서 준비가 가장 철저합니다. 비판할 줄 아는 보수와 반성할 줄 아는 진보가 모여서 깊이 고민하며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선택은 신생 정당들의 주도권 다툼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건 없이 통합할 것을 주장해왔습니다. 유권자들이 원하는 것은 작은 당끼리 사소한 이견을 내세워 다투는 것이 아니라 정치 혁신이라는 큰 목표를 위해서 화합하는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종로 출마를 선명하게 밝히지 않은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국민의 열망과 발맞추기 위해서는 먼저 제3지대라는 하나의 틀을 완성한 후에 출마를 선언하는 것이 올바른 순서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때가 되었습니다. 총선이 두 달 남은 이때 더 이상 늦추다가는 거대 양당에 대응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말이 아니라 결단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오늘 저는 우리 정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기필코 바꾸겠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오늘 선언이 통합 논의의 물꼬가 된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는 하나된 제3지대를 위해 조정자, 중재자 역할을 계속하겠습니다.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조성주 대표, 류호정 의원을 비롯해 새로운 선택이 함께합니다. 물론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이낙연과 함께, 이준석과 함께, 이원욱, 조응천과 함께하는 모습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생각이 다르고 살아온 경로가 다르고 서로 결이 다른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고 대화하고 토론하는 그림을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로는 다시 한번 한국 정치의 심장, 한국 정치의 중심, 그리고 새로운 정치의 1번지가 될 것입니다. 전통 명가가 있는 평창동과 신축 아파트가 있는 교남동, 그리고 전태일의 후배들이 터잡고 있는 창신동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면과 역동성이 모여있는 곳이 바로 종로입니다. 종로 시민 여러분이 허락하신다면 그 역사와 모순까지 제가 감히 대표해 보겠습니다. 이곳 종로의 힘으로 우리 정치를, 우리 대한민국을 바꾸겠습니다. 정치 혁신을 위한 애정어린 도전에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